안녕, 친구들! 이제 곧 예배가 시작돼요. 함께 예배드릴 준비를 해요. 마음을 빼앗기지 않도록 주변을 깨끗하게 정리해요. 깨끗하고 단정한 옷을 입어요. 예배 시간에는 돌아다니거나 눕지 않아요. 음식도 먹지 않아요. 찬양은 큰 소리로, 기도는 아멘, 말씀은 두 귀를 쫑긋. 준비되었나요? 내 마음에 하나님만 가득한 예배 시간. 예수님과 함께 예배드려요. 예배 속으로 출발!
퐁퐁퐁퐁 믿음이 송송송송 사랑이 쏙쏙쏙쏙 내 맘속에 가득 가득해. 온몸으로 찬양해, 내 입술로 찬양해, 찬양하며 따라가요 아름다운 하나님 나라. 콩콩콩콩 찬양해, 실룩실룩 찬양해, 흔들흔들 찬양해, 하나님을 찬양해. 으쓱으쓱 찬양해, 까딱까딱 찬양해, 하늘 높이 찬양해, 하나님을 찬양해, 하나님을 찬양해. 예수님은 내 친구, 나는 예수님 친구. 예수님과 나는 친구 되었네. 나는 예수님 친구. 예수님은 내 친구, 나는 예수님 친구. 예수님과 나는 친구 되었네. 나는 예수님 친구.
오늘 전도사님이 들려줄 하나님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어요 예요. 전도사님 따라서 오늘 말씀 같이 말해주세요. 하나님의 약속을 믿어요. 네, 잘했어요. 한 번 더 해볼게요. 하나님의 약속을 믿어요. 네, 잘했어요. 우리 모두 예쁜 귀 척척해요. 예쁜 귀 척척. 자, 준비. 시작. 예쁜 귀 척척. 여호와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면 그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시고 그 땅을 우리에게 주시리라. 이는 과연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니라. 민수기 14장 8절 말씀. 아멘. 우리 다 함께 나와라 이압 해주세요. 준비 시작. 나와라 이압. 부릉부릉부릉. 우와, 예람이네가 캠프 여행을 간대요. 아빠 차를 타고 부릉부릉부릉 어디에 가는 걸까요? 네, 아빠가 산도 보여주시고 바다도 보여주신다 그랬대요. 야호, 신난다. 출발! 예람이가 눈은 졸립고 빨리빨리 산도 보고 싶고 바다도 보고 싶은데 혼자 이렇게 생각해요. 정말로 아빠가 나를 산과 바다 볼 수 있게 해주시겠지? 야호! 아빠는 약속한 거 꼭 지키시니까 내가 잠깐 자고 일어나도 산과 바다로 데려가 주실 거야. 아, 졸려. 맞아요. 예람이의 아빠가 약속하신 것처럼 예람이 아빠는 예람이를 산에도 데려가 주시고 바다에도 데려가 주셨대요. 이렇게 예람이 아빠처럼 하나님께서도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우리에게 약속하신 걸 꼭꼭 지키시는 분이에요. 이 말씀 들려줄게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이 약속하신 가나안 땅으로 가기 위해 너무 더웠고 너무 추웠던 광야길을 지나왔어요. 이제 가나안 가까이 왔어요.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어요. 모세야, 사람을 보내서 내가 너희에게 줄 가나안 땅을 보고 오게 해라.
네, 하나님, 그렇게 할게요. 모세는 12명의 사람을 뽑아 가나안을 보고 오게 했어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가나안 땅으로 가세요. 그곳이 어떠한 곳인지 자세히 보고 돌아와 이야기해 주세요. 모세는 12명의 정탐꾼을 가나안 땅으로 보냈어요. 하루, 이틀, 3일, 벌써 40일이 지났어요. 기다리고 또 기다렸지요. 사람들은 아니 왜 가나안이 어떤 곳인지 너무너무 궁금한데 그곳에 간 사람들이 아직 안 왔어요? 아우, 너무너무 듣고 싶다. 너무너무 궁금해요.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드디어 12명의 정탐꾼들이 돌아왔어요. 사람들은 반가워하며 가나안이 어떤 곳인지 들으려고 준비했어요. 가나안은 어떤 곳인가요? 어서 말해주세요. 10명의 정탐꾼이 대답했어요. 그곳은 정말 멋진 곳이에요. 열매가 잘 자라는 좋은 땅이었어요. 이 포도처럼 먹을 것이 아주 아주 많아요. 우와, 정말요? 너무너무 좋은 곳이군요. 하지만 그곳에는 아주 큰 거인들이 살고 있었어요. 우리는 그들에 비하면 메뚜기처럼 작아요. 성도 아주 크고요. 튼튼해서요. 우리는 가나안에 들어갈 수 없을 거예요. 그들은 우리를 이길 거예요. 가나안 땅은 하나님이 주신 땅이에요. 하나님 말씀대로 풍성하고 멋진 곳이에요. 그런데 그곳에 거인이 살아서 그 땅을 차지할 수 없을 것 같다는 말에 이스라엘 사람들은 큰 소리로 울며 슬퍼했어요. 그때 12 정탐꾼 중 한 명인 여호수아가 말했어요. 여러분, 제 말을 들어보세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가나안 땅은 하나님 말씀대로 아주 좋은 땅이에요. 비록 거인들이 살고 있긴 하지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 우리는 이길 수 있어요. 이번엔 12 정탐꾼 중 또 한 명인 갈렙이 말했어요. 여러분, 가나안 땅을 우리에게 주겠다고 하신 하나님의 약속을 믿으세요. 우리는 이길 수 있어요. 할 수 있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여호수아와 갈렙의 말을 듣고 마음이 바뀌었을까요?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할 수 있어요 라고 말했을까요? 아니에요. 사람들은 오히려 화를 내며 두 사람을 때리려고 했어요. 12 정탐꾼 중에서 할 수 있어요. 하나님의 약속을 믿으면 갈 수 있어요 라고 믿음의 말을 한 사람은 딱 두 명이었어요. 여호수아와 갈렙뿐이었지요. 여호수아와 갈렙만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믿음의 말을 했어요. 하나님께서는 여호수아와 갈렙의 믿음을 보시고 나중에 이 두 사람에게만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복을 주셨어요. 우리 친구들도 여호수아와 갈렙처럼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말하며 따라가는 믿음의 사람들 되기를 바래요. 여호수아와 갈렙이 말한 것처럼 우리 영아부 친구들도 전도사님하고 같이 말해보아요. 자, 준비됐죠? 먼저 같이 따라해 주세요. 하나님의 약속을 믿어요. 네, 이제 동작과 함께 해볼게요. 하나님의 약속을 믿어요. 잘했어요. 한 번 더 해볼 건데요. 더 큰 소리로 우리 친구들의 목소리가 들리게 큰 소리로 또박또박 말해주세요. 자, 준비. 하나님의 약속을 믿어요. 잘했어요. 우리가 지금 말한 것처럼 하나님의 약속을 믿어주세요. 하나님은 우리 친구들을 사랑해 주셔서 하나님을 믿고 따르는 우리 영아부 친구들을 언제 어디서나 어느 곳에 있든지 함께 해주시고 사랑해 주시고 축복해 주신대요. 그러하신 하나님의 약속을 꼭꼭 믿고 따라가는 영아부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어요. 어머님, 아버님, 우리 자녀들이 아플 때나 우리가 원하는 대로 되지 않을 때 우리는 살아계신 하나님이 바라봐지지가 않습니다. 걱정과 두려움이 앞서다 보니 모든 것이 안 될 것 같고 모든 인생이 끝날 것 같은 두려움으로 가득 찹니다. 그럴 때 입술로 선포해 주세요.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미애야, 하나님이 너의 길을 축복해 주실 거야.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미애야, 하나님이 너의 아픈 곳을 깨끗이 치료해 주실 거야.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미애야, 두려워하지 말자. 하나님만 바라보자 라고요. 그렇게 입술로 고백하시고 나의 귀에 선포한 그 약속의 이야기가 들릴 때 다시 한번 정신이 차려지더라고요. 약속의 하나님의 말씀을 꼭꼭 믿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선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약속을 꼭꼭 믿고 따라가는 복의 자녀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혹시 엄마 아빠가 아플 때, 그리고 내가 속상하고 슬퍼질 때 우리 친구들은 어떻게 해요? 그럴 때 우리를 치료해 주신 하나님께 기도드리면 돼요. 하나님, 저의 기도 들어주세요. 하나님, 나 아프지 않게 해주세요. 하나님, 엄마 아빠도 건강하게 해주세요. 라고 기도드리는 믿음의 자녀들 되었으면 좋겠어요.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전도사님 따라서 예쁜 손 해주세요. 전도사님이 예쁜 손 하면 예쁜 마음 해주세요. 예쁜 손. 전도사님 따라서 기도해 주세요. 하나님, 저도 여호수아와 갈렙처럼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따라가게 해주세요. 그래서 저의 믿음을 칭찬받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전도사님의 말씀도 잘 앉아 듣고 기도도 함께 예쁘게 해줘서 너무 멋있어요. 전도사님 박수 쳐주셔야지. 잘 써요. 최고라고도 해줘야지. 우리 친구들도 함께 준비. 최고, 최고. 잘했어요. 이 시간 전도사님과 엄마와 아빠와 선생님들이 예쁜 찬양 불러줄게요. 우리 친구들도 잘 들어주세요.
예수 십자가에 흘린 피로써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더러운 죄 희게 하는 능력을 그대는 참 의지하는가? 예수 십자가에 흘린 피로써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더러운 죄 희게 하는 능력을 그대는 참 의지하는가? 예수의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주 예수와 밤낮으로 늘 함께 그대는 행동을 하는가? 아무 때나 어디서나 그대는 십자가 붙들고 있는가? 주님 예수 다시 올 때 그대는 영접할 예복이 있는가? 그대 몸은 거룩한 곳 천국에 들어갈 준비가 됐는가? 예수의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예수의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이 시간 우리 자녀들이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따르는 자녀들 될 수 있도록 함께 축복기도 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지금까지 우리 가족과 자녀들을 돌보아 주시고 지켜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지금 이 시간 성령을 우리 아이에게 부어주셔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사람이 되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외에 다른 것을 따르지 않게 하옵시며 많은 사람들을 주님의 나라로 인도하는 지도자가 되게 하옵소서.
또한 순종하는 자세와 겸손한 마음을 잃지 않게 하옵소서. 사랑과 희락, 화평과 인내, 자비와 양선, 믿음과 온유와 절제 등 성령의 열매가 우리 아이의 속에서 날마다 자라나게 하옵소서. 주님 안에서 자기가 누구인지를 발견하게 하옵시고 자신을 주님의 도구로 보게 하옵시며 주님 안에서 자신이 온전함을 알게 하옵소서. 자기 장래에 대해 목표를 세울 때에 인생에 대한 비전을 주옵시고 하나님께서 주신 소명에 대해 바른 목적의식을 갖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아이가 하나님이 지으신 본연의 자기 모습에 전신함으로써 자신감을 갖게 하시며 성령께서 주시는 담대함이 날마다 자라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버님, 어머님, 한 주간도 건강하게 보내시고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한 주간 건강하게 씩씩하게 맛난 거 많이 먹고 재밌게 지내고 우리 모두 다음 주에 만나요. 모두 모두 안녕.
큰 집에 사는 큰 사람 큰 소리로 말해요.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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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사하세요.
작은 집 사는 작은 사람 작은 소리로 말해요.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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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사하세요.
큰 집에 사는 큰 사람 큰 소리로 말해요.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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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사하세요.
친구들 안녕.